반갑습니다. 친절한 달자씨입니다. 지금 계절에 피부가 많이 건조하고 당기시죠? 달자 믿고 따라오세요. 고민 해결해 드립니다. 오늘은 수분 앰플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피부 수분기를 열어주는 앰플인데요. 일면 수분 폭탄 앰플입니다. 해양 심층수와 마린 하이드로 패스가 피부 수분기를 열어주고 피부 깊숙이 수분을 전달해줘서 촉촉하고 빛나는 물찬 피부로 가꾸어줍니다. 바르는 순간 깔끔하게 스며들어 끈적임 없이 피부 갈증을 해소해줍니다. 피부에 쫀쫀한 보습막까지 형성하여 매끈하고 탱탱한 피부를 가꾸어주는 마린 하이드로 앰플 꼭 써보세요. 수분을 채우고 가두고 잡아주어 악건성, 건성인 분들께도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제 고객 중에 아토피가 엄청 심한 고객이 계시는데 전신이 푸석푸석하고 잠 못 이룰 정도로 가려워서 일상생활이 어렵다고 합니다. 두피까지 건조해서 탈모로도 고생을 많이 하시는데 얼굴은 찢어질 듯하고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몇 년째 수분 앰플로 관리하시는데 덕분에 얼굴은 예전 피부결을 찾았다고 좋아하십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처음이라 서툴렀는데 믿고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 이 탄으로 조금 더 매끄럽게 다가가겠습니다. 친절한 달자씨였습니다.